이거랑 이거 좋아. 아빠 촬영할 때 깎아도 쓸 거예요?
응.
그러면 나도 들어가서 이거 먹으면 되겠네.
아니야, 여운이 밖에서 기다려. 오늘은 다 매운 것만 있대.
응.
아니, 여운이 짜파게티 끓여줄까? 그냥 과자 먹을래? 자, 그러면 진진짜라 먹는데 여운이 먹을 것도 좀 통삼겹, 새우튀김.
불, 불, 불닭.
어, 불닭 같은 거야. 이 정도.
뭐 만드는 거예요?
통삼겹살.
오, 또 클레이 같아요.
음. 클레이 같이 생겼어요?
클레이.
뭐야? 음.
너무 맛있네.
맛있어요? 진진짜라 먹어볼까? 진짬뽕 짜장을 섞어서 나왔지. 통삼겹 파김치 계란 후라이 꽃게랑 너는 뭐랑 먹고 싶니? 홍사운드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좋아요.
짜잔. 어, 뒷모습은
오늘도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홍사운드입니다. 오늘은 진진짜라에 청경채를 좀 넣고 계란 후라이 두 개, 그리고 파김치, 통삼겹, 새우튀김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따다다다다.
어떤 동물이 제일 좋아해요?
토끼.
토끼가 없는데? 자, 그럼 여운이는 과자 먹는다고 했지?
네. 봐.
음, 맛있다. 자, 한번 쉿 해주세요. 쉿. 음.
아빠 근데 물이 춤을 추는 소리가.
아, 이 소리가 물이 춤을 추는 소리 같아요?
네. 그쵸?
음. 아, 아빠가 여운이 먹으라고 삼겹살을 먼저 잘라줄게. 어때? 먼저 아빠 이렇게 해서 한 입 먹어봐도 돼요?
응.
음. 통삼겹.
아빠 근데 아빠가 목을
아, 얼굴 왜 쳤어? 괜찮아요? 많이 뜨거웠어?
어, 계란 후라이는 엄청 잘 어울리네. 와, 파김치. 어, 진진짜라 괜찮은데요, 저는? 아, 진짜 짜장 맛이 나면서 짬뽕의 향, 풍미 약간 이런 게 더해진 그런 느낌? 그래서 살짝 해물 맛이 나는데 저는 사실 지금 파김치랑 계란 후라이랑 고기랑 같이 먹으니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 매콤한 맛이 느끼함을 싹 잡아줘가지고
음.
삼겹살이랑도 잘 어울려요.
새우 얼굴.
어, 맞아, 새우 얼굴.
아빠 새우 얼굴 싸주세요.
응, 응. 음.
홈플러스에서 산 블랙타이거 새우.
아, 홈플러스에서 산 거예요?
음, 예원이 홈플러스가 뭔지 알아요?
응, 맞.
맞아. 어, 생각보다 실하네요. 안에가 많이 차있어요. 이거 봐요. 근데 제 입맛에는 좀 빵가루 맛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좀 덜 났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또 뭔가 막 그 새우 했을 때 막 탱글탱글한 그런 탱글함은 잘 안 느껴지는 것 같아요. 과자 더 줘요? 응.
이제 아빠 깎아 먹을 차예요.
아, 아빠 깎아 먹어볼까 그러면? 짠! 불짬뽕. 아니 얘를 왜 샀냐면 짬뽕이잖아요. 그래서 인스턴트와 인스턴트가 만나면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아빠 먼저 한번 이렇게 맛있나 먹어볼게요.
안 맛있으면 깎아만 먹으면 되잖아요.
아, 좋은 생각이에요. 음? 뭐지 이게? 그냥 먹어보자. 아니 괜찮은데요? 어, <laughs> 아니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기존 진진짜라에서 불맛이 추가되면서 좀 더 강한 해물맛이 느껴져요. 그래서 처음에 그 바삭바삭한 식감이 좀 불편하시면은 막 아예 부셔가지고 가루처럼 뿌려서 드시면 괜찮은 것 같아요.
응.
오.
네.
아빠 마무리할게요, 마무리.
네.
음. 보이나? 우와.
어때요? 맛있어요? 아빠 음료수 안 먹었다. 짜잔. 분다버그.
분따찌 뚜찌 뚜찌 뚜.
음? 맛 좀 볼래요? 아빠 뭐 들어갔는지 읽어줄게. 꿀! 생강차 맛이. 약간 향긋한 수정과를 탄산으로 하면 이렇게 하, 되지 않을까. 아마 진저비어라고 해서 약간 맥주 맛 날 줄 알았는데 생강차 맛입니다. 아. 잘 먹었어요, 예원이? 응. 잘 먹었습니다. 아, 오늘 진진짜라 먹어봤는데 진진짜라랑 계란 후라이는 진짜 잘 어울려요. 그리고 통삼겹도 정말 잘 어울려요. 그냥 짜파게티랑 삼겹살이랑 먹으면 좀 느끼할 수 있거든요. 근데 얘는 매콤한 맛이 있어서 그런지 느끼함을 싹 잡아줘서 고소함과 약간 매콤하면서 막 싹 어우러져서 맛있었고, 새우튀김 홈플러스 나쁘지 않았어요. 한 십 점 만점에 육 점. 오늘 영상도 맛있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여기도 인사할까요?
안녕히 계세요.